델럭스 M800 프로 PAW3395 무선 gaming 마우스는 세 가지 연결 모드와 최대 26,000 dpi 의 정밀도를 제공하여 PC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Huano 핑크 스위치가 탑재되어 뛰어난 클릭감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양손잡이 사용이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150g의 가벼운 무게와 하나의 휠, 총 6개의 버튼으로 다양한 기능 조작이 수월하며 2.4GHz 무선 연결 방식으로 안정적인 게임 환경을 지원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내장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정밀한 PixArt 3395 센서가 빠른 반응 속도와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DPI 버튼을 통한 빠른 감도 조절로 상황에 맞는 최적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게이머를 위한 기능과 내구성을 고루 갖춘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추천됩니다. 바오팽 1701 독일 마르크 디지털 워키토키는 아날로그와 디지털 dual 모드를 지원하는 휴대용 양방향 라디오입니다. 3W 및 5W 출력 전력으로 최대 3에서 5km 범위 내에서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하며 3000채널 저장으로 다양한 주파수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IP45 방수 등급으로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 야외 활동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고용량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dual time slot tier 1과 2를 지원해 효율적인 시간 활용이 가능하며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초보자와 전문가 모두에게 적합한 워키토키입니다. 이 2.5 PCIe RJ45 네트워크 카드는 인텔 i26-V 칩셋을 탑재하여 뛰어난 안정성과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최대 2500Mbps의 기가비트 이더넷 속도를 지원해 빠르고 원활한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PCI Express 인터페이스와 RJ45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데스크탑에 장착할 수 있으며 윈도우즈 11분의 10과 리눅스 운영체제를 모두 지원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이 긍정적으로 평가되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개인이나 업무용 고속 네트워크 환경 구축에 최적화된 이 네트워크 카드는 쾌적한 인터넷 속도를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